나의 밤을 불태운 바람의 손자, 이정후. 그의 이름이 이제 메이저리그 역사에 새겨졌습니다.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드라마가 펼쳐진 어젯밤, 미국 전역은 물론 대한민국 전역은 이정후 선수의 이름 세 글자로 들썩였습니다. 단순히 경기를 이긴 것이 아닙니다. 그는 메이저리그의 판도를 뒤흔들고 야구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이정후, 이거 실화입니까? 경기 후 터져나온 팬들의 외침은 단순한 감탄사를 넘어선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어제 이정후 선수가 만들어낸 서사는 전 세계 야구 팬들의 심장을 강타했습니다. 경기는 시작부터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모두가 숨죽이며 지켜보는 가운데 이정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투수가 던진 초구, 단 한 개의 공이었습니다. 그 공이 이정후 선수의 방망이에 정확히 맞고 뻗어나가는 순간 레이 다저 스타디움은 거대한 함성으로 뒤덮였습니다. 높이 솟아오른 타구는 아름다운 포물선을 그리며 좌측 담장을 훌쩍 넘어갔습니다. 초구 홈런. 그의 배트에서 뿜어져 나온 파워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마치 만화 속 주인공처럼 그는 첫 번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순간 중계진은 물론 현장 해설진까지 모두 얼어붙었습니다. 말도 안 됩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한 해설위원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외쳤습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터져나온 홈런은 상대팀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상대팀 더그아웃에서는 탄식과 함께 믿을 수 없다는 표정들이 난무했습니다. 특히 상대 감독의 표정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는 두 눈을 크게 뜨고 허공을 응시했습니다. 마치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듯 말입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는 솔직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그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정말 대단합니다. 라며 솔직한 심정을 토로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는 경외심마저 느껴졌습니다. 이 초구 홈런은 단순한 점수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것은 상대 투수의 멘탈을 흔들고 경기 흐름을 완전히 우리 팀 쪽으로 가져오는 강력한 신호탄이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엠브이피, 엠브이피를 외치는 함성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 함성은 이정후 선수가 이 밤의 주인공임을 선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의 쇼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첫 타석의 홈런이 충격파였다면 이어진 그의 두 번째 타석은 상대팀에게 재앙과도 같았습니다. 다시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 선수는 마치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키려는 듯 강렬한 타구를 날렸습니다. 이번에는 좌익수와 중견수 사이를 가르는 날카로운 타구였습니다. 엄청난 스피드로 일 루를 돌아 이 루를 향해 질주하는 이정후 선수. 그의 발은 마치 바람처럼 빨랐습니다. 상대 수비진은 허둥지둥했지만 그의 스피드를 따라잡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여유롭게 삼 루타를 성공시켰습니다. 마치 잘 짜여진 각본처럼 그는 다음 플레이마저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순간 해설진은 격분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에는 흥분과 경이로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정후! 또 해냅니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리그 판도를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그들의 외침은 단순한 중계를 넘어 이정후 선수가 만들어낸 역사적인 순간을 온몸으로 받아들이는 감격 그 자체였습니다. 삼 루 베이스에 여유롭게 서 있는 이정후 선수를 보며 상대 감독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함께 깊은 고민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이정후는 단순한 루키가 아닙니다. 그는 이미 메이저리그를 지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해설위원은 목소리를 높여 말했습니다. 이 삼 루타는 단순한 안타가 아니었습니다. 경기 초반 터진 홈런에 이어 상대팀의 사기를 완전히 꺾어버리는 결정타였습니다. 상대팀은 이정후 선수의 예측 불가능한 플레이에 완전히 농락당하고 있었습니다. 더그아웃에서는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지만 이미 분위기는 우리 팀 쪽으로 완전히 넘어온 상태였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이름이 메이저리그를 뒤흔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이러한 폭발적인 활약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의 별명인 바람의 손자는 그의 아버지이자 한국 야구의 전설인 이종범 해설위원의 발자취를 따라가면서도 자신만의 독보적인 스타일을 구축했음을 의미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야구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였던 이정후 선수는 끊임없는 노력과 훈련으로 자신을 단련했습니다. 그의 연습량은 이미 전설이 될 정도입니다. 그는 타격 자세 하나하나를 수없이 반복하며 완벽을 추구했고 수비 훈련에서는 몸을 사리지 않았습니다. 새벽까지 이어지는 훈련, 자신을 채찍질하는 엄격한 자기관리, 그리고 야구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있었기에 그는 한국 프로야구를 평정하고 꿈에 그리던 메이저리그 무대에 발을 내디딜 수 있었습니다.
그의 메이저리그 진출은 단순히 한 선수의 꿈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야구의 위상을 전 세계에 알리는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그 기대를 뛰어넘어 메이저리그 팬들에게 자신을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훈련량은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남들이 쉴 때도 그는 배트를 잡았고 공을 던졌습니다. 눈빛은 항상 타겟을 향해 있었고 그의 손에는 굳은 살이 박혀 있었습니다. 이러한 피나는 노력이 오늘날의 바람의 손자 이정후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노력의 아이콘입니다. 그의 땀방울 하나하나가 오늘날의 영광을 만들었음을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활약은 단순한 한두 경기의 호조를 넘어 이정후 신드롬이라는 새로운 유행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의 경기가 있는 날이면 한국은 물론 미국 내 아시아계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경기를 보기 위해 밤잠을 설치는 팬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의 타격 영상은 연일 스포츠 채널과 유튜브를 뜨겁게 달구고 있으며 그의 유니폼 판매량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깔끔한 타격 자세와 부드러운 스윙은 야구선수 지망생들에게 새로운 교과서가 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어린 선수들이 이제 이정후 선수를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구단들은 이정후 선수를 막기 위한 특별 전술을 짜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타격 약점을 분석하고 수비 시 위치를 조정하는 등 그의 존재가 이미 리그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는 이러한 견제에도 흔들리지 않고 매 경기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침착함과 강인한 멘탈은 그가 진정한 슈퍼스타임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는 이미 상대팀 감독들에게는 경계 대상 일 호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는 이러한 압박감을 즐기는 듯 보였습니다. 오히려 더 강한 집중력으로 경기에 임하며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활약은 단순한 스포츠 경기를 넘어선 하나의 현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젯밤의 초구 홈런과 삼 루타는 이정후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써내려갈 위대한 역사의 서막에 불과합니다. 그는 아직 젊고 발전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그의 활약은 한국 야구 팬들에게는 자긍심을, 메이저리그 팬들에게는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메이저리그는 이정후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의 방망이가 만들어낼 또 다른 전율적인 순간들을 기대하며 우리는 계속해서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의 활약을 응원할 것입니다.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역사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의 야구 인생은 이제 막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앞으로 어떤 놀라운 기록들을 세울지, 그리고 어떤 감동적인 순간들을 선사할지 숨죽이며 지켜볼 것입니다. 이정후 선수는 단순한 야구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꿈과 희망을 상징하며 불가능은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이정후 선수의 다음 경기가 더욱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